오늘은 날씨가 참 좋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우리 동편 지역의 농경지에 이랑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올해 구입한 아세아 관리기를 이용해서 작업을 하려고 하는데요. 잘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처음 하는 작업이라서 자신이 그렇게 있지는 않지만 그냥 도전해보고 싶습니다. 이 아세아 관리기는 큰 기계는 아닙니다. 작지만은 초보자가 쉽게 다룰 수 있는 그런 기계는 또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 아세아 관리기에 휴립기를 부착하고 이랑 만들기를 하려는데요. 만드는 과정을 부분 부분 보여드릴까 합니다. 지금 이랑을 처음 시작하는 지역으로 이동을 해서 작업을 해 보겠는데요. 지금 시작되는 이 지역은 평평한 지역이라서 그래도 작업이 무난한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아세아 관리기를 이용해서 이랑치기를 하는데요. 구입을 한 후 처음 작업을 하는 것입니다. 마음 같아서는 잘 될 것 같아서 시작을 했는데 보시다시피 첫 번째, 두 번째 고랑까지는 그런대로 무난하게 넘어갔습니다. 이어서 작업을 해보니까 세 번째, 네 번째 이랑수가 늘어날 때마다 조금씩 감이 잡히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지금 작업하는 데는 평평한 지역입니다. 앞으로 작업할 언덕진, 그러니까 경사가 좀 있는 지역과 돌이 있는 경작지의 작업이 문제일 것 같습니다. 돌에 바퀴가 걸리거나 작업 회전날이 부딪히면 바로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이죠. 지금 작업하는 이랑은 위에 상단부가 수평을 이루도록 이랑이 만들어지는 설정을 했습니다. 지금 만드는 이랑은 옥수수를 먼저 심고 이 옥수수를 수확한 후 이모작으로 무청 시래기를 심게 됩니다. 지금 만들어지는 이랑 위에는 검은 비닐로 멀칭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위에 미흑찰 옥수수, 그러니까 해마다 여러분들께서 구입하시는 맛있는 홍천 찰옥수수, 미흑찰 옥수수가 심어질 것입니다.
오늘 이렇게 이랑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랑이 너무 넓어 보이긴 합니다. 그런데 옥수수를 심고 이모작으로 시래기를 심기 때문에 시래기를 두 줄로 심으면 적당할 것 같습니다. 무슨 일이든지 처음에 시작을 잘 해야 되는데요. 이 작업을 하면서 보시듯이 처음에 시작이 잘못되면은 다 만들어진 이랑이 굴곡이 납니다. 일자로 쭉쭉 뻗어서 작업이 완성되면 시원시원하고 나중에 농작물 관리라든지 수확을 할 때 참 편리합니다. 구불구불한 이랑에서는 관리가 좀 어렵고 수확할 때도 힘듭니다. 오늘 휴립기로 이랑 만들기를 하는데요. 매우 바빠요. 왜냐하면 이랑도 쳐야지, 또 스마트폰으로 동영상도 촬영을 해야지, 그러다 보니까 엄청 바쁜 거예요. 지금은 평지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이 지역을 다 이랑을 내고 나면 언덕진 부분이 나옵니다. 이제 거기서 헤맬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그쪽에는 경사진 면이고 돌도 굵은 게 꽤나 박혀 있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봄날이 아니고 여름 날씨입니다. 이 작업을 하고 있는데 땀이 많이 나네요. 오늘 아세아관리기 본체에 휴립기를 달아서 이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넓은 농경지에서는 작업 효율이 그렇게 좋다고 할 수는 없겠어요. 이 작업을 해보니까 다음에 몇 번만 더 해보면 지금보다 나은 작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강원도 홍천 e신선농장 동편의 휴립기 작업 상황을 영상으로 소개해 보았습니다.